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할 메뉴 바로 네, 보이시나요? 요거고요. 요거는 이제 내 집에서 만든 거 대패 삼겹살하고 대패 삼겹살하고 뭐냐 메추리알 조림, 요거에다가 햄쌈 도시락 하고 스프라이트 이렇게 먹을 겁니다. 네. 아, 배고파. 아, 네, 안녕하세요. 넌 지금부터 변기야 오줌 마셨님 안녕하세요. 와, 진짜 아이디 참 멋있으시네요. <laughs> 잠깐만, 요것도 요것도 추가를 해놔야겠다. 요거까지. 오케이. 아, 네, 이모티콘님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바로 먹도록 할까요? 아, 나 지금 배고파 죽겠어. 와. 자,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시락 누가 해줬냐고요? 이거 에스님이 후원해주신 건데, 어, 뭐냐, 에스님이 후원해주신 게 한판 도시락, 한판 도시락이거든요? 근데 씨유에 가보니까 한판 도시락이 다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걸로 제가 사와가지고 먹방 하려고 사왔습니다. 네. 한판 도시락이 다 팔려가지고 이걸로 일단 사왔어요. 자, 햄을 갖다가 스팸을 갖다가 이렇게 김, 어, 뭐냐, 밥에다가 올려가지고 김치랑 같이. 음. 음. 아, 오이시. <laughs> 아, 하라가 했다. <laughs> 자, 아, 스프라이트랑 같이 먹을게요. 스프라이트도 하나 사왔습니다. 먹으려고 사왔고, 아, 햄이랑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요. 음. 멸치도 있네요, 멸치. 음. 감자 볶은 것도 있고요. 음. 애호박 무친 것도 있네요. 다 하나씩 먹어봅시다. 간이 되게 짜게 돼 있어요. 스프라이트 리액션이 없다고요?
하... 여러분들 음료수는 거들 뿐입니다. 이게, 이게 메인이지. 자, 메추리알도 하나 이렇게 꽂아가지고. 음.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되는, 어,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거냐고요? 아직 먹기, 먹기 시작도 안 했어요. 시작도 안 했습니다. 다 먹어치울 거예요, 이거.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음. 트위치에 계신 분들, 유튜브에 계신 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요거는 뭐지? 미트볼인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미트볼이 좀 매콤하게 해놨네? 자, 대패 삼겹살 있죠? 어? 음. 음. 여러분들은 오늘 밥 드셨나요? 저녁 드셨어요? 음. 아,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네, 흡입하고 있습니다. 흡입. 아침 먹고 나서 밥을 안 먹어가지고. 음. 건강하게 먹으라고 멀, 멸치가 많이 들어있네, 멸치가. 음. 그래도 멸치에다 어, 양념을 갖다 좀 많이 해놔가지고 그런지 맛이 있네. 영상은 감사합니다. 틀어드릴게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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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는 게야? 도대체 얼마나 처먹 처먹
아, 그거, 네. 그거요? 잠깐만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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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는 게야? 도대체 얼마나 처먹 처먹 도대체 얼마나
아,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도대체 얼마나 처먹 처먹
오월 오일날, 네, 정말 할 거예요. 오월 사일날 오시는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김한가이님.
도대체 얼마나 처먹 처먹
나보고 돼지라는 거야, 지금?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도대체 돼지 같은 놈. 도대체 얼, 얼마나 처먹는 게야?
다 큰 장정이 이것도 못 먹어서 되겠습니까?
도대체.
음. 김한가인님 오월 사일날 네, 오신대요. 오셔가지고 호텔에서 먹는답니다. 음. 그렇군요.
정모 얘기나 정모할 거니까 올 사람 얼른 말하라.
정모 오월 오일날 네, 저녁쯤에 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오, 오실 분들은 항상, 어, 꼭 말씀해주세요. 풀친 메시지로 말씀해주시면은 오겠다 말씀해주시면은 제가 넣어놓겠습니다. 반가워요님 안녕하세요. 밥에다 김치를 갖다 뿌려놨어. 음. 저는 약간 밥에다가 뭐 뿌려놓는 거 진짜 별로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나름 괜찮네. 제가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김치를 뿌려놔도 그냥저냥 먹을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맞아요. 김한가인님 말대로 햄이 올려져 있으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네, 한국인이요. 음. 정목대 방송하냐는 얘기 많이 나오는데 술을 마실 거면 안 하고 술,
술 마실 거면 유튜브 같은 걸로 해야지.
술 마실 거면 유튜브 같은 걸로 해야 될 것 같고 안 마실 거면 카카오에서 하고. 네, 술 먹기 전까지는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후원 받은 거예요. 후원 받은 거. 음.
아, 영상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먹방의 메뉴 오이시 맛있다.
어, 절 한번 해야겠어. 감사합니다.
안경 안경 벗었습니다. 여, 여, 이사십오리, 이사십, 이사십오리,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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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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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로도로동.
어.
저 스물한 살입니다. 구십, 구십칠 년생 스물한 살이에요.
아, 왜 이렇게 맵냐 이거 근데. 아, 김치 자꾸 먹으니까 매워요. 땀 날려고 그래 어떡해. 영상원 감사합니다. 음. 이 영상 보면 기분이 좋다고요? 안경 벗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안경 벗어드렸어요. 음. 안경 벗으니까 채팅창이 안 보여. 음. 뭐 하는 거야? 음. 경모 술 먹방 터프 걸고 해달라고요? 한번 신청해볼게요. 그러면은 터프 방송 신청해볼게요. 야방, 야방 어플도 터프 방송 되나? 네? 안경 벗으니까 잘생겨지는데 근데 약간 비열한 간신이나 부패한 탐관오리 같은 느낌이 난다고요? 주량 일 위 선물 주기 같은 거요? 해줄까? 할까요? 그거 좋네요. 그거 반가워요님 아이디어 좋네. 주량 일 위한테 네 선물 주기 신청해야 돼요. 근데 편의점 것도 맛있긴 한데 그래서 집에서 네 만든 이 대패 삼겹살이랑 이 메추리알을 뛰어넘을 수가 없네요. 이거 두 개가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여가지고.
아, 그래요? 터프만 방송한다고요? 음. 아, 척추 요정님 안녕하세요. 여, 이사시브리. 네, 대패랑 메추리를 어떻게 이겨. 이것도 충분히 맛있긴 한데요. 네, 역시 집밥이 최고긴 하네. <laughs> 집밥이 짱이야. 음. 메추리알 이번에 보니까 식자재 마트 가보니까 싸게 팔더라고요. 일 킬로그램짜리 깐 거 일 킬로그램짜리 삼천구백 원에 팔아가지고 오, 이거 싼데 해가지고 두 개 사왔습니다. 만들어 먹으려고. 삼겹살이에요, 삼겹살. 집밥 삼겹살 먹습니다. 삼겹살. 음.
할인하는 거야, 할인하는 거.
할인하는 거.
할인 안 하면 못 사 먹어.
할인 안 하면은 삼겹살 못 사 먹어요. 할인해가지고 한 근에 오천구백 원에 팔았어요. 저번 주까지. 아, 배부르다. 이제 천천히 먹어야지. 음. 네, 방송 쉬냐고요? 네, 쉽니다. 독일산 아니에요. 여러분들, 식자재 마트가 의외로 싸요. 대용량이 많은 대신에 가격이 쌉니다. 그리고 제, 제가 사는 동네 식자재 마트가 일, 일 주년이에요. 일 주년 이벤트를 해요. 그래가지고 저번 주까지, 그러니까 이번 주 화, 어, 이번 주 화요일인가? 화요일까지, 화요일까지, 저번 주서부터 이번 주 화요일까지 생삼겹살을 한 근에 오천구백 원에, 네, 두 근 한정으로, 한 명당 일 인당 두 근 한정으로 팔았어요. 한 명당 두 근. 내일은 어디서 오는 친구하고 만남? 내일은 안 만나고요. 내일은 그냥 집에서 푹 쉴 겁니다. 나가, 나가면은 쉬는 게 아니야. 나가서 놀면은 쉬는 게 아니에요. <laughs> 나가서 놀다 오면은 그게 쉬는 게 아니어가지고 내일은 푹 쉬면서 집에서 좀, 좀 푹 쉬면서 그 뭐냐, 오블리비언, 엘더스크롤 오블리비언 제가 할 거 마무리 좀 지으려고요. 저 다시 살쪘냐고요? 일 킬로그램 쪘어요. 일 킬로그램.
요즘 운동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일 킬로그램 쪘어. 음. 음. 푹 쉬면서 팝콘 tv 볼 거냐고요? 아니요.
노이어 차원에서 씨.
음. 와무님 친구분들 중에 와무님이 제일 어려 보이는데 인정? 제 친구들이 다 근데 동안이에요. 음. 제 친구들이 저보다 어리, 어려 보이는 애들도 있을걸요? <laughs> 갑자기 디진다 돈까스를 먹이고 싶어지네. 왜? 저 그거 먹었다가 진짜 죽을 뻔했는데?
끔찍한 걸 어떻게
너무 끔찍해요 그거. 먹었다가 죽을 뻔했어.
사람이 먹을 게 아니야.
사람이 먹을 게 아니에요. 음. 아, 면도 했다니까. 아니 맨날 보면은 저, 아, 면도 좀 해주세요. 면도, 면도 안 하셨나 보네 막 이런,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면도 한 거예요. 불과 그래 불과 한 삼십 분 전에 한 겁니다. 삼십 분 전에. 불과 삼십 분 전에 한 거예요. 이거 일곱 시 넘어서 면도 한 겁니다. 일곱 시 넘어서 한 거예요. 일곱 시 넘어서. 네, 편홍철님 안녕하세요. 불과 삼십 분 전에 면도한 거예요. 빡빡 민 거예요. 이거 피날 때까지 밀어요. 저 진짜. 하도 저, 어? 면도 안 했네, 면도 안 했네 이 소리 들어가지고 피날 때까지 미, 밉니다. 진짜로. 너무 빡빡 밀어서 피날 때까지 밀어요. 그런데도 이래. 네. 그런데도 이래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나요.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나고, 여기, 여기 볼에도 나고요. 볼에도 수염 다 나고요. 여기, 여기까지 다 나고요. 여기까지. 요쪽도 이렇게 다 나요. 네. 수염이 여기도 나요. 여기 볼에도 나요. 볼. 볼도 다, 다 깎습니다.
유튜브에서 안녕하세요라고 했는데
봤어. 가슴털도 나고 배털도 나고 징그러. 어떻게 아셨죠? 반가워님, 제가 가슴털이랑 배털 있는 거 어떻게 아시지? <laughs> 띠용.
상남자였네. 예. 털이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제 외가 쪽이, 외가 쪽 이제 외삼촌들이 다 털이 막 진짜 막 네 가슴 털이랑 네 이렇게 막 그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 그 마치 네 저 석양을 봐 마치 하는 그, 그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털처럼 진짜 이렇게 나요. 막 다 외가 쪽 삼촌들이 다 그래요. 네. 마, 마초 마초 이리 오도록 해. <laughs> 진짜 그래요. 그래가지고 네 저도 그 영향을 받았는지 털이 좀 많아요. 그래서 머리숱도 되게 풍성하잖아요. 머리가 머리숱이 완전 풍성해요. 음. 음. 아, 배불러. 먹을 만큼 먹었다. 맛있다. 머리 가발 같다고요? 가발 아니에요. 보이시죠? 가발 아니에요.
풍성한 머리를 가발이라고.
풍성한 머리를 가발이라고 하다니. 끼 가발 아닙니다, 여러분들. 풍성해요. 투블럭 한 거예요. 투블럭 했는데 지금 머리카락이 많이 자랐죠? 투블럭 한 건데 머리카락 좀 많이 자랐어요. 네. 안 깎은 지 한 달 반 정도 됐네요, 지금. 이월 말인가? 이월 말인가 그때 깎고 안 깎은 것 같은데? 이월 말인가 삼월인가? 삼, 삼월 초였나? 아, 네, 안녕하세요. 듀렉스 육구님 안녕하세요. 디렉스인가? 어이, 와무야. 네, 하박국님 말씀하세요. 아, 배불러. 지금 수술실인가? 네. 여기 제가 탈장 수술했던 데입니다. <laughs> 제가 어렸을 때 탈장, 탈장 수술을 받았었거든요. 그 뭐냐, 장이, 장을 감싸고 있는 그 막이 터져가지고 고자 될 뻔했어요. 고자. 네. 장을 감싸고 있는 막이 터져버려가지고 그 뭐냐, 알이 이렇게 알이 있으면은 이게 한쪽이 이렇게 쳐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됐었어요. 네, 김만원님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태, 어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알아가지고 병원 가보니까 왜 알이 짝짝이 <laughs> 가보니까 네, 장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고환을 누르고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네, 조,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혈제를 썼고요. 네, 응, 어, 중환자실이어서 전화는 없어요. 네. <laughs> 중환자실이어가지고 전화는 없습니다. 음. 다행히 수술 받고 잘, 네, 했죠. 네. 초등학생 때요, 초등학생 때. 도움님 안녕하세요. 초등학생 때 그랬어요. 초등학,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나? 초등학교 한 이 학년인가부터, 이 학년인가 삼 학년 때부터, 네, 이게, 그 뭐냐, 네. 말 그대로, 네, 또 이렇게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아래쪽 보니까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네. <laughs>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어, 왜 이러지 하고, 이거 엄마한테 물어봐야, <laughs> 물어봐야 되나, 진짜 이 생각하다가, 네, 어, 이거 진짜 좀 심각한 것 같아가지고, 네, 얘기를 했죠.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죠. 예, 그래가지고, 네, 다 완치됐죠, 당연히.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장이, 장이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누르고 있었대요. <laughs> 안 물어봤어요, 지금쯤. 네, 아, 예, 끔찍합니다, 여러분들. 아, 하나만 가지고 살 뻔했어, 진짜. <laughs> 아, 아, 한 개만 가지고 살 뻔했어요. 네. 네. 어.
우리 한 개뿐인 남자 와무.
알이 한 개뿐인 남자 와무입니다. <laughs> 어, 좀 더 먹어요, 와무님.
이런 소리 하지
도시락 쥐꼬리만큼 먹고 뭐가 더, 어, 뭐가, 뭐가 배부르냐고요. 아유, 저 지금 배불러 죽겠습니다. 이제 네, 어, 정리 좀 하고 게임, 게임 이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음.
남은 거죠. 형 준다 먹으래 남은 거죠.
남은 거 형 줘야겠다. 아, 아, 잘 먹었다. 고치소사마. 음. 아. 아. 고래 음악 같다. <laughs>